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복지사입니다. 오늘 이더리움이랑 이더리움 클래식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이 갈라지게 된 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천십육 년 유월 다오가 해킹을 당하게 됩니다. 다오는 Decentralized Autonomous Organization의 약자이고요. 탈중앙 자율 조직이라는 건데 이 조직의 목적을 간단하게 이해를 해보자면 탈중앙화된 벤처 캐피탈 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다오가 해킹을 당하면서 투자자들에게 전해진 이야기는 해커들이 다오를 해킹하면서 이더리움을 훔쳐갔다라는 FUD가 퍼지게 되었고요. 시장에 불안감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다오 가격과 함께 이더리움 가격이 폭락하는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이 사건이 있고 난 후 비탈릭 부테린은 이 사건에 대해서 공식적인 대응을 할 것이라고 알려주고요. 해결책 두 가지를 제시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소프트 포크, 그리고 두 번째로 하드 포크인데요. 그 일 안인 소프트 포크는 해킹당한 버그만 수정하고 해커들이 탈취한 금액들을 동결시켜버리는 거고요. 이 안인 하드 포크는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통째로 수정해서 해킹당했던 기록 자체를 없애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블록체인이라는 게 혼자서는 병행할 수 없는 거고 블록체인을 유지하고 있는 노드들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의견이 갈린 사람들끼리 새로운 길을 가게 되는데 체인상에서 소프트 포크로만 최초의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계속 사용하자는 일종의 보수파죠. 일종의 보수파들이 뭉쳐서 포크된 집단의 코인이 이더리움 클래식이고요. 해킹을 복구해서 블록체인을 사용하자는 집단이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있는 이더리움입니다. 이 투표에서는 이더리움이 팔십오 퍼센트 지지를 얻었고요. 이더리움 클래식이 십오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종의 상식이죠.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더리움 클래식의 장점은 오리지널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불변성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기존에 알고 있던 오리지널 이더리움이 이더리움 클래식인 거죠. 사람들이 지금 이더리움 이더리움 아니냐라고 하는데 그거는 지금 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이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더리움 클래식이 원래 진짜 이더리움인 거는 맞습니다. 그렇게 오리지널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불변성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 그리고 아이오에이치케이죠. Input Output 홍콩, 이곳을 통해서 찰스 호스킨슨이 계속 연구하고 그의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것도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억 삼천만 개로 발행량 제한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단점을 이야기를 해보자면 새로운 이더리움들의 업데이트를 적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이 말은 이더리움의 업데이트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더리움 클래식만의 자체적인 발전을 기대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더리움이 이번 이 점 영 업데이트를 통해서 진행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 이제 Proof of Stake 전환 같은 것들에 영향을 받지 못한다는 거죠. 이런 걸 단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더리움 클래식의 메인 체인은 이제 Proof of Work죠. 그러니까 채굴하는 방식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 확장되는 사이드 체인에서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기서는 이제 뭐 각자 proof of stake를 할 수도 있고, 칼리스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인 체인이 아니고 사이드 체인인데 여기서는 staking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더리움 클래식 진영의 개발 관련 문제이기 때문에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현재 이더리움과 동일한 방향으로 움직일 것이다 라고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개발적인 문제고요. 가격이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 이야기를 해보자면 장점은 이제 기존 이더리움의 주류를 이루고 있던 개발자들이 이쪽에 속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비탈릭 부테린이 있고요. 이더리움 클래식보다 더 높은 해시 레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을 간단히 표현을 해보자면 사람들이 이더리움에 더 많이 몸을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채굴이 이루어지고 있고 더 높은 해시값이 요구가 되고 더 높은 해시값으로 이더리움이 채굴이 됩니다. 그리고 장점 중에 최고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건 역시 제가 보기에는 이더리움 기업연합이 그 뒤를 받쳐주고 있다는 거죠. 이게 장래를 생각해 봤을 때 가장 사업적으로 큰 확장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을 갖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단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볼 건데 사실 단점이라고 할 게 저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정통의 이더리움 체인이 아니다라는 것 정도가 이제 단점이 될 수 있겠는데, 이게 이더리움 클래식을 지지하는 사람들한테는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저는 이더리움 클래식보다는 그냥 이더리움을 더 지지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게 단점이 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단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께서 제가 예전에 커뮤니티에 올렸었던 글 중에 댓글을 하나 달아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레이스케일 인베스트먼트가 왜 이더리움 클래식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은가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제 생각에는 그레이스케일은 요전에 이더리움 클래식의 장점에서 이야기되었던 오리지널 체인으로서의 뭐 불변성 이런 거는 제가 보기엔 관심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레이스케일이 이더리움과 더불어서 이더리움 클래식을 둘 다 가지고 있는 건 둘 다 돈이 되는 프로젝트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뭐 그레이스케일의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의 이제 보유율을 따져보시면은 비슷하거나 이더리움이 더 많을 거예요. 이더리움 클래식보다는 이더리움이 더 많은 걸로 이제 홈페이지상에 표기가 되어 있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레이스케일은 지금 지지 않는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각 섹션별로 선두 그룹을 모두 들고 있어요. 뭐 가치 저장, 플랫폼 프라이버시, 국제 송금 뭐 이런 쪽에서 모든 코인들의 선두 그룹을 다 가지고 있는데, 예를 들자면 뭐 가치 저장에서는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모두를 가지고 있고요. 플랫폼 쪽에서는 이더리움이랑 이더리움 클래식을 가지고 있고요. 프라이버시에서는 호라이즌이랑 지캐시를 모두 가지고 있고요. 국제 송금에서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XRP, 스텔라루멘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 커뮤니티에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유태인식 투자 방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유태인들이 이렇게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석유에너지 관련 기업들을 소유하고 있는 동시에 전기차 대체에너지 기업에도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내연기관을 이용한 자동차가 계속 발전해 나가고 석유 체제가 지속이 되면 그 시스템에서 계속 수익을 만들어가고, 뭐 새로운 대체에너지 시대가 열리게 되면 새로운 대체에너지 시대가 열리면 또 다른 수익원이 생기게 되는 거죠. 과도기에서는 양쪽 모두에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제가 커뮤니티에 써놨었어요. 그래서 이런 유대자본 스타일로 투자를 하시면은 지지 않는 투자를 하실 수 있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좀 많이 올려요. 좀 자주 올리는 편이고, 영상보다 오히려 커뮤니티 쪽에 계속 생각나는 것들을 쭉쭉쭉 올리고 있습니다. 제 커뮤니티 글들 바로바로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이 이더리움 클래식에 비해서 이더리움의 가격이 거품이 낀 것이 아니냐라고 하셨던 질문도 있는데, 가격이라는 것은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게 맞습니다. 또 사람들이 더 가치가 있다고 느끼는 거에 높은 가격이 책정이 되기도 하죠. 이더리움은 이더리움 클래식에 비해서 더 큰 가치를 지니고 있다라는 반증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이더리움 클래식보다 이더리움으로 할 수 있는 게 더 많고 더 큰 비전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고요. 이더리움 클래식이 뭐 비전이 없다는 것도 아니고 쓸모가 없다는 것도 아닙니다. 각자 선호하는 바가 있으니까 그에 맞춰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더리움에서 가장 큰 장점으로 보는 거는 이더리움 기업형 연합 이이에이입니다. 이거를 항상 이더리움 투자하실 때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오늘 영상을 급하게 만들어 봤는데 댓글 적어주신 우리 구독자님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항상 직접 공부하셔서 성공하는 투자하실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복지사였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